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송경서입니다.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되게 재능이 있다고 봤었는데 이제 선수들을 레슨하고 하다 보니까 아, 이 연습을 너무 많이 해갖고 잘 칠 수밖에 없었구나. 하루에 1000개를 진짜 쳤어요. 첫 우승을 한 게 이보미 선수였고요. 안선주 선수 같은 경우는 일본 가기 전부터 굉장히 많이 했었고, 최근에는 뭐 조우영 선수, 송민혁 선수, 김수지 선수. 진영이는 제가 오래 배워 가르친 건 아니고 퍼팅만 가르쳤을 때 워낙 샷이 좋고 완벽하게 돼 있는 선수니까요. 그해 5승 한다고 그랬어요. 근데 진짜 그해 한국에서 5승 했어요. 그분들이 너무 간절하니까요. 정말 골프 마지막으로 이제 송경서한테 가본다. 그렇게 해서 먼 곳에서 와서 하신 분도 있기 때문에 정말 이것도 복이죠. 그러니까 뭐 대부분 유명한 프로, 투어 선수 출신한테만 가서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, 자격증이 없는데 너무 일반 분들 잘 가르치는 분도 많아서 제가 그 수업도 직접 들었고, 뭐 제 위치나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배울 게 있으면 무조건 가서 배워야 된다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. 이렇게 다양하고 많은 레슨이 올라오는 컨텐츠는 보기가 힘들 겁니다. 여러분들 골프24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많은 분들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골프24 화이팅!